지금 어디 갑니까 우리?
양재꽃시장. 어, 깔끔하네. 우. Hi. <laughs>
<laughs> Hi.
Hi.
<laughs> 재료. 용돈 꽃박스 재료.
따따 따라라 따라다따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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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.
꽃바구니. 우후. 꽃바구니 two. 리본. 오아시스.
하하하.
자, 오늘은
어린이날 <laughs>
아니야. 어버이날 꽃바구니를 우리가 직접 만들어보는 날이야.
만드는 날이지.
그냥 꽃집에서 사서 드리는 것도 프로페셔널하고 예쁘고 좋지만 일 년에 한 번 있는 <laughs> 어버이날이라 의미부여 직접 만들어볼까 고민을 했는데 어느새 재료가 눈앞에.
의미 부여. 따당.
이건 어머님, 이거는 친정엄마, 이거는 시아버님, 이렇게 세 개를. 벌써 졸리면 어떡해.
어, 아이. 오.
오호, 들어가네.
아이스크림?
<laughs> 오, 엄청 부드러워. 오!
오.
카네이션 너무 많이 샀어.
어, 이거 내가 할게. 또?
아, 짠.
이렇게?
아, 잘했어. 짜잔.
따라랄랄라.
우후. 그냥 이렇게 오빠 맘대로 꽂아주세요. 오, 오빠 소질 있다.
<laughs> 따라따따.
오, 잘하는데? 오, 예뻐 예뻐.
네, 아이. <laughs> 오.
기대 이상이야. 오, 어때?
따라라따.
예쁘지? 오!
빠바바바. 자, 하나 완성.
Yes!
됐어. 라라라.
좋아하시길 바라며 까꿍하네. 까꿍.
오케이.
아, 근데 너무 예쁜데? 진짜 예쁘다. 어때?
Good.
좋았어.
<laughs> 어, 되는 거야.
해서 이렇게 우! 짠!
따라라따따.
그치?
Good. 주변에 다 컬, 컬컴도 다, 다 사우나에 만든 건데.
아버님! 어머님! 네. 이거, 요, 요거 좀 잠시만 봐, 와서 봐주실 수 있으세요?
서프라이즈!
아이고, 뭘 이렇게 뭘 이렇게 좀 시키냐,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.
<laughs> 서프라이즈! 아니, 어떻게 깜짝 놀래켜드려야 되나 지금 계속 도련님이랑 머리 맞대고 있었어요.
아이고,
이거 이거 이거는 아빠 거.
야, 너무 멋있다.
하나만 하지 뭘 이렇게.
이거 저희가 둘이 만들었어요.
이거 엄마 거. 어, 만들었어 이거.
야, 재주가 좋다.
아,
와, 멋있다.
아니, 넓은 풀이가 너무 아깝다.
와, 명품이야. 우리 애들이 나 명품 닮았어.
앞에 놨어. 어.
오.
돈이 만들었네.
야, 와.
엄마 그러니까.
멋있죠? 어이, 신상이에요, 신상.
오. 야, 야, 맞는데?
<laughs> 오, 잘 맞으시는데?
이게 사이즈 맞는데?
그쵸?
오호호호.
와!
어휴, 야, 고맙다, 야.
<laughs> 한번 흔들어주세요. <laughs> 여기 보시고 하나, 둘, 셋. 오! <laughs> 오! 비주얼 장난 아닌데? 음!
맛이 괜찮아?
음!
야채랑 같이 먹어.
맛있다. 토브. 엄마가 좋아할까?
다음에 더 디테일하게 해봐야겠다.
<laughs> 엄마! 아, 이거 가, 이거 잠깐만 일로 와봐.
왜?
네. 꽃 제가 꽂았어요.
<laughs> 양재꽃시장 가가지고.
만든 거예요. <laughs>
너무 예쁘다. 근데 꽂은 게 꾸다가도 끝에 이렇게 <laughs> 꾸다가 얘가
<laughs>
얘 왜 축축 왜, 왜 쳐졌냐 여보야?
이 아마추어리즘인데. 아, 이런 걸 언제 이렇게 샀대 그래. 니네가 저번에도 했었나? 기대도 안 했는데 그거 했으면 됐는데.
따라라따따. 따라라라.
어, 스카프 고마워.
예쁘지? <laughs>